이런 데서 햄버거 먹는 사람 너밖에 없을 것 같아. 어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오징어 김스낵이라는 제품인데요. 대형마트 엔씨백화점 갔더니 반값에 판매를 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. 오징어가 함유되어 있어서 더 맛있다고 되어 있는데 아몬드, 어, 김, 오징어 조미액, 오징어 시즈닝 들어가 있고요. 조미김 이십오 그램 백삼십 킬로칼로리 어, 제품 되겠고, 이게 뭐야? 저 오징어 김스낵 어디서 나온 건가요? 자, 제조원은 Kimnori, 판매는 광청김에서 <laughs> 판매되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영양성분 같은 게 여기 표시가 되어 있네. 아, 당류는 없고요. 나트륨이 얼마야? 왜 영양성분에 있는 거다가 이거를 꼭 붙여놓으시나요? 자, 나트륨이 좀 아무래도 김이라서 좀 살짝, 살짝은 있긴 하겠죠. 자, 나와라. 자, 시, 십오? 어, 뭐 얼마 안 되네요. 거의 뭐 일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, 단백질 뭐 그 정도, 식이섬유도 뭐 식이섬유는 안 들어가 있는데 왜 써놨어? <laughs> 자, 그런 제품인데 한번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뜯어보시게 되면 자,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자, 요런 것들이 뭐 들어가 있는데 뭐 얼마 없습니다. 요거 한 조금 더 들어가 있는 정도 되겠는데 이거는 안 먹는 거죠. 습기 제거제니까 빼주시면 되겠고, 자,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, 자, 우선 먹어봅시다. 아주 바삭한 정도는 아니고요. 아까 반 까진 게 있었는데, 자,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다가 무슨 저 아몬드, 뭐 오징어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네요. 음. 근데 김은 좀 뭐라 그럴까? 요런 거 김과자 같은 데 보면 좀 김이 좀 바삭한 것 같은데 요거는 좀 뭐, 뭐라 그럴까요? 그냥 음, 그냥 살짝 쟁 김? 음, 바삭한 김 정도까지는 아니고 두께는 좀 얇아가지고요. 씹는 식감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김스낵 하면 보통 요 하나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편인 것 같은데, 물론 제품 따라 다르겠죠. 음, 이 제품은 그런 거 좀 작은 것 같고요. 뭐 그냥, 음, 술안주나 뭐 간식 정도 드셔가지고 드실 수 있는 제품인데, 싼 맛에 구입을, 싼 맛인가? <laughs> 천이백구십오 원에 구입했는데 이천오백 원에 구입하기엔 좀 부담스러운 느낌, 어, 이게 들기도 하네요. 근데 맛있다. <laughs> 살짝 바삭하고요. 짭짤한 느낌이 들어서 만들 수 있는데, 집에 있는 걸로 한번 만들어서 <laughs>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밥을 이렇게 눌러서 마셔도 먹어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하여튼 이렇게 김스낵 제품 뭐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바삭한 것도 있고 약간 이렇게 좀 덜 바삭하지만 꽤 먹을 만한 거 그런 제품도. 근데 오징어 맛은 살짝 나는데 뭐가 씹히는지 뭐 하는지 <laughs> 그건 잘 모르겠네요. 잘 뜯어지진 않는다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